전라북도가 우수 농업인 단체 마을 등을 선정해 지난 십팔 일 제일 회 전라북도 삼락농정 대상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칠 년간 추진해온 삼락농정을 기반으로 농생명 산업을 선도하고 농업 농촌의 가치 제고에 공헌한 농업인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기 위해 올해 처음 시상식을 마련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도내 문화예술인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이달 말까지 신청을 받아 십이월 말까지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지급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와 전북문화관광재단 누리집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전자우편 또는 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전라북도가 전국 열일곱 개 시도를 대상으로 한 식중독 예방관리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식중독 발생 비상대책반 운영과 식품위생업소 시설 개선 융자사업 추진 등 꾸준히 노력한 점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